보너스 소다 별로야. 보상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1월. 아니 <laughs> 명랑아, 명랑아, 니가 이거를. 명랑아. 장파 광질이었으면 뽑았는데 육자 때 거강 광고를 한다? 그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가자 명랑이. 꺄 즐거워? 너만 즐거운 것 같은데 명랑아? 명랑이의 큰 그림일 거야. 거강 광고 뽑으면은 할 수 있을 거야. 대물약도 먹어 너? 대물약도 먹을 거야 명랑아? 잘, 아! 22개. 생각보다 잘했는데? 의적은 지금 하기에는 고고. 버프를 좀 뽑아봐야겠죠? 장거리. 그리고 장거리. 망리롤. 오, 레전더리! 휘핑크림도 괜찮을 것 같은데? 부활까지 있어가지고 멀리 간다. 여기 바닥 어떤 궁금 알려줄래? 따뜻해. 레어 버프. 어? 이거 괜찮은데? 마침 거대화 테크 타고 있죠? 멀리 갑시다. 이번에 2단계까지 다 깬다는 마인드로 최대한 멀리. 58개. 까비. 여전히 30등. 코인 이거 간이 기별도 안 가 이거. 장판 할까 그러면? 이럴. 버프 좀 줘봐. 보너스다 버프. 오, 누적 장파. <laughs> 아, 이거 나 못 참는데. 아, 못 참지. 거대화. 지름길로. 과연 코인. 아이, 장파 한다 생각해. Good. 덴주젤리 많이 먹을 거니까 이거 하자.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좋은 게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쿠키도 딸초 쓰고. 근데 뽑고 싶다. 에라 모르겠다. 민트웨이퍼는 거대화 자력 주고, 딸초스는 그거 레전드 버프 주고, 남매가 아주 좋습니다. Good. 여기서 나침반 잘 얻게 돼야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의심을 많이 받는 짐은 수상가옥. <laughs> 용사는 나중에 와라. 6주자 이후에 와라. 속도 버프. 아이! 속도 버프인데 왜 고블린이요 이거. 그래봅시다. Reroll. 아, 천사 집자. 네, 부활도 있으니까 멀리 가겠지. 일단 젤리 깔끔하게 먹는 거는 참 기분이가 좋습니다. 허대왕. 광질일 때 모젤 추가. 발악. 자, 부활 한번 해주고. 6억. 등수가 오르고 있어요. 왜 오르지? 발악을 못하는 상황이지만 16등. 8억을 냈어, 천사가. 자, 그래서 다 너무 맛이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자력이나 뽑자. 일단은 거한 거 뽑읍시다. 이제 6주자부터 점수 올라갑니다. 가자. 근데 장파 잘하는 친구. 어? 오니 짠짠짠. 아, 리치 괜찮은데 이거? 보호막 한 개마다 마지막 질주? 요거는 그냥 그렇다. 보호막이 없잖아 지금. 아, 있네? <laughs> 보물에 보호막이 있네? 일단은 요거 한번 갑시다. 리치 최근 버프도 받았고. 일단 장파하면서 광질 뽑읍시다. 거강광고. 그렇지? 오! 이거지. 슈퍼자력 이것도 안 놓치네. 야, 여기서도 괜찮네. 여기도 슈퍼자력이라서. 여기 장파할 거 은근 있겠네 여기는. 어이구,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계속 달려 리치. 그렇지. 장파도 하고 광질도 하고 슈퍼자력으로 다 먹고. 자, 달려줍시다. 싫어. 다 먹어주고요.
오, 슈퍼자력이라 너무 좋아. 다 먹어. <laughs> 요, 야. 야, 반쯤에 12등까지. 10억 돌파 고탐으로. 고탐 한번 더. 오, 16억. 자, 얼곰이 많아요 또 여기. 그래서 얼곰 버프도 아까 하나 먹어놨죠? 프리 앞밴드 하고요. 네. 막질주. 아, 보호막. 야, 19억 뽑으면서 3등까지 바로 올라왔습니다. 분홍곰대 생성하자 이거. 와, 이거 뭐야? 장파 찾읍시다. 장파. 장파 쿠키. 아니, 용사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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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필살 뽑기 가자. 필살 왼쪽. 아, 뱀파 한번 해보자. 여기도 먹고 여기. 그렇지, 이런, 그렇지, 그렇지. 달리지 말라고. <laughs> 달리지 마. 그렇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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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됐어. 이제 달려야 돼. 대물량 먹고. 제 체력이 엄청 많아요. 대물량 2개나 먹어서. 8억 이거 거의 20억 나오겠는데? 자, 20억 돌파. 이거를 명랑이가 이 각을 봤나요? 달려. 잠깐만, 잠깐만. 어우, 다행. 끝까지 방심하지 말기. 21억. 야, 21억 하면서 1등으로 <laughs> 올라왔습니다. 체감으로 더 멀리 달릴까? 저기 너는 어떤 색을 좋아하니? 파랑. 어? 전기장어? <laughs> 이건 해야겠지?
증기장어. 광질하면 증기장어. 또 모젤 추가도 좋아. 증기장어. <laughs> 부활 다 먹어보자 저거. 야이 요이. 그래. 따따. 야, 키가 보이질 않아요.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오우, 아까 못 먹었던. 잠깐만, 야, 자력이 너무 세다. 실내기를 너무 <laughs> 멀리서 갖고 온다 이거. 18억. 부활이 있습니다 지금. 콩부활 있으니까 밥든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콩부활 부활하면서. 그렇지. 빠빠빠빠 빠세. 야, 2연속으로 20억 달성하면서 1등 유지. 진주젤리 점수 가자. 창파 잘하는 친구. 오, 용사도 나왔다. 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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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에다가 방패 들고 왔어요. 바이오를 바이오. 나무 상자 하자 그럼. 란디움. 랜덤하게 수 질리. 한 15개 받은 것 같은데? 바이오가 해줄 거야. 이렇게 시작부터 그냥 1등이네 이거. 다이너마이트도 지금 너무 좋고요. 방패도 너무 좋죠 지금. 어차피 70개만 모으면 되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어. 명랑아 보고 있니? <laughs> 지금 너의 1주자 장파거대화가 지금 빛을 보고 있어. 오, 17억. 지금 장파도 한 52만 점 정도 하거든요. 엄청나요 지금. <laughs> 열심히 하면서 광질 먹어주면서 물약도 먹어주면서 계속 달리는 바다요정 선수.
자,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막질축까지 달달하게 가면서 28억 점. 왜 이렇게 오래 달려 이거? 보호막이 3개라서 그런가? <laughs> 아니, 야, 28억 점. 자, 레전드 버프 주는데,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지금이라 준 게 어디야. 젤리 많이 먹으면은 기분이 좋으니까 좋아요. 와, 이거 용사님 오셨네. <laughs> 용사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장파라는 파편이 나오거든요. 파편을 또 장파하면서 광수도 늘리고 거왕 뽑고. 자, 너무 좋아요. 너무 잘 나왔죠 지금. 끊기지가 않고 있어요. 끊기지가 않고 있어. 야, 용사 그냥 멈추질 않아. 용사가 멈추질 않아. 아, 진짜 안 멈추네 이거 근데. 자, 팬 능력으로도 광질하고 용사, 아, 이거 드디어 멈췄습니다. 9억 뽑으면서 멈췄어. 하지만 다시 광질 뽑으면서 달리는 용사 선수. 자, 뒤에 여기 조금 장애물 좀 있습니다. 점프하면서 펜 뽑으면서 광질 먹으면서 거대화 먹으면서 무한히 달리고 있는 용사 선수. 자, 달려주면은 오픈 타임이 돌아가지고 펜 발동을 하고 펜 발동을 하고 다시 멈추지만 살짝 멈추고 다시 이쪽에서 달려주는 용사 선수. 아, 멈춰버렸네요. 하지만 다시 광질 뽑으면서 22억 돌파한 용사 선수. 뒤쪽에 있는 장애물, 위아래 장애물 다 꼼꼼하게 파괴해주면서 광질 뽑아주고 있습니다. 24억 돌파. 자, 광질 다시 뽑아주고요. 광질 능력은 반 정도 남았고 이제 용사의 광질 능력이 발동을 할 차례입니다. 자, 멈춰주면서 다시 광질을 발동하는 용사 선수. 자, 살짝 멈출 타이밍이 왔지만 팬 능력이 발동하면서 광질을 해주면서 장판에서 발악 하면서 물약 먹어주고요. 발악 한 번 더 하면서 33억. 33억으로 1등 마무리합니다. 1등! 와. 자, 그러면 오늘의 MVP는 1주자의 장파거대와 들고 온 명랑 쿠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